<clears throat> 자, 여기 영상을 보고 있는 빨간머리 베이컨님, 파란머리 베이컨님, 보라머리 베이컨님, 우종고 타워티비님 진심으로 말했고 있습니다. 스토리 작장님이 사실 빨간머리 베이컨인데 이 영상을 올리고 욕을 겁나 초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왜 처먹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들은 전부 다 파란머리 베이컨 팬들인 것 같습니다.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, 이게 무슨 글인지 모르겠지만 이것부터 나오는 순간 다른 사람들이 맞잖아 맞잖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무슨 일일까요? 그래서 제 머리가 더 궁금합니다. 이게 표절인가 아닌가 모르겠는데 표절은 아이 따라하는 거지 표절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님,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. 표절을 완전히 따라해야 됩니다. 이 영상을 보고 야 이거 표절이냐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댓글에다가 그냥 착한 말을 쓰시오. 차라리 이렇게 할 거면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전 참고로 참고로는 빨간 파란 베이컨이 저는 님, 전 이거 만들었으니까 하는데 알바인가요? 파란머리 베이컨님 인성이 이렇게 보고 저는 인성보수 위에 이렇게 했더니 이게 좀 알바인가요? 하니 인성이 겁나 쓰레기군요. 하, 파란머리 베이컨님 이렇게 인성이 쓰레기일 줄은 몰랐습니다. 저는 착하다고 음 표절인가 하고 파란머리 베이컨님 믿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군요. 하, 이 영상을 보고 이 영상을 보고 스토리 짜짱님이 아니면 나쁜가요? 아니면 파란머리 베이컨이 나쁜가요? 아니면 제 탓일까요? 이 세 명에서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 안녕.